그럼 한번 해보자. 그래도 다시 깨도 되지 뭐. 여기를 사람들이 나 닌자방이라고 부른다. 뭔데? 닌자 매니아 할아버지가 만든 수상한 방이다. 할아버지께서 날 불러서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래도 갇힌 것 같아. 빨리 탈출해야지 알바 지각했다. 할아버지가 이걸 왜 가둬? 위에 있는 메뉴에서 힌트를 볼 수 있다. 기타. 짜증나는 거다 이거. 이거는 또 뭐 의미하는 것 같은데 사진 찍고 쭉 보죠 일단. 색깔 바둑. 내가 했던 게 닌자룸이 아니구나. 이건 처음 하는 것 같은데. 뭐 아이템 달라는 거고, 얘도 아이템 달라는 거고. 이것도 힌트 같아요. 쭉 잠깐. 이거는 아마 그거 외우는 거. 메모장 켜야겠다. 이것도 힌트 봐서 깨고. 이거 하나 생겼다. 뭐 필요하다고 했지? 술 필요하고, 벽돌 같은 거 필요하고, 뭐냐? 이것도 뭐 의미하는 거 같고. 여기까지만 사진 진짜 세 장 찍을 수 있거든요? 뭔데? 위, 아래. 잠깐 다시 해봐. 까먹었어. 아래, 왼쪽, 오른쪽, 위, 아래, 왼쪽, 오른쪽. 글쎄. 키가 뭐 저래 저거 씨.
이거 뭐 또 이제 감이 안 잡힌데? 눈깔이 혹시 그건가? 이 아래 왼쪽 오른쪽. 아, 이거 맞다. 아까 그 눈 움직이는 게 그 눈 같고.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? 주전자도 어디다 쓰는 걸 텐데 이번에? 빨간 거 뭐야? 자, 이거 뭐 어때? 온천 가냐 이거? 바둑은 이거 검은들 나와서 하는 걸까요 또? 얘는 뭐 줘야 되나? 야, 이거 온천 가! 뭔데 이거? 열고 싶은데? 안 열려. 오른쪽? 술이 필요해. 얘도 술이 필요해. 술 한 잔? 이거 가질래요? 아니구나. 이거 술이에요? 아니네. 아하. 힌트를 쓸까? 지금 하나? 딴딴딴딴. 혹시 이거? 한자 봐. 요건가? 아, 일본 애들 옛날 그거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이거 해가지고 저거 주면 되겠다. 맞아? 이게 라이터였어? 아이씨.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 찍어, 찍어. 아, 뭐야. 이렇게 봐. 여기다 사진 찍어서 달려주고. 오른쪽 아래인데? 외워도 됐을 것 같은데? 왼쪽 아래였나? 오케이. 바둑. 바둑하면 바둑알 저거 세우면서 누가 대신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바둑알? 일단 요거? 힌트 줘. 아, 바둑 이거 또 두는 거를 아마 쟤네가 돌아야 될 거예요. 얘네가 도와야 될 것 같아. 딴딴딴. 1, 2, 3, 4 2, 2, 1, 3. 없어. 무슨 한자 멋있게 있어 이거. 씨.
코인만 보죠. 이걸 어디다 하는 거야? 수수께끼를 풀자? 아! 아? 아? 맞나? 아, 딴딴딴딴? 내가 바둑 두는 거였어? 어떻게 돼 있더라? 뭐야, 이거 움직이는 거였네? 이렇게? 참, 알겠다. 그 다음에 이거 밑에 이거야? 해? 뿅. 이건 또 뭐야 이거? 감이 안 잡히네 저것들은. 뭘까? 힌트 하나만 더 볼까요? 지금도 바뀌었거든요? 잉? 이거에서 어디다 쓰라고 이거. <laughs> 본다. 엥? 여기다? 뜨거운 물 부어서. 뭐지? 차를 어디다 쓰는 거지? 너 차 마실래? 아닌데? 술이 좋다는데? 얘 빵긋빵긋 웃고 있고. 술이 좋다는데 얘? 잠깐만요. 아, 그냥 봐. 이거라고? 2 하나 2. 아, 이건가 보다. 에이, 이거 알았는데. 아, 얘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? 아, 방금 표창? <laughs> 갑자기 닌자 표창. 여기다 꼬양 꼬양 고양이 이러하면 알려주면은 사진 찍어가고, 아, 귀여운 고양이 찍어주고. 밑에 뭔데? 오케이, 밑에 보라고.
꽂아. 척커? 이것도 또 알려주는 거고. 필요 없는 게 이거 필요 없으니까 이거 찍어서 달리고. 고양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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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. 여기였나? 이거 아닌데? 이것도 아니고. 여기는 아까 열었고, 이거는 움직이는 게 아니고. 표창 갖다 날려보라. 이거 표창 날리는 거 안 되고. 표창 어디다 날리냐. <laughs> 얘한테 날려줘? 이거? 죽여줘? 입력하는 거 하나 더 있었는데? 이거다. 이게 되나 보다. 아래쪽? 이쪽? 이렇게? 이거 얻으면 이건 어디다 쓰는 거야? 이것도? 저거는 외워야 되는 것 같고. 아, 열었죠? 얘 뭐였죠? 표창. 힌트 주는 거? 가끔 두 개 쓰는 게 있어서. 한자. 한자 보면 머리 아파. 이거 알 것 같기도 하고. 이거다. 앞발. 고양이 앞발. 오른쪽. 왼쪽. 됐어. 이제 이거 버리고 찍어주고. 빨간색, 하얀색, 초록색, 파란색. 이거 뭔데? 이것도 찍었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뭐 관련 있지 않을까? 다 있고. 어허. 힌트! 아, 나 이거 생각은 했는데. 아씨, 진짜 쓰는 거네. 그래. 아, 이걸 이렇게 돌린다고? 뭔데?
씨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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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알 것 같다, 알 것 같아. 가운데 가, 오, 왼, 가. 가오가 되네. 왼, 오. 그래? 아, 그래. 뭐 그렇게 길진 않아서 다행이네. 가, 오, 왼, 가, 왼, 오. 뿅! 표창 두 개. 아, 이거 열쇠인가? 표창 날려서 나가는 열쇠? 표창 쓰는 데가 안 보이는데? 이게 진짜? 이건 어려운 힌트인가 보다. 복자? 요거? 이건 그냥 볼게요. 너무 어려워 보이는 거는. 저하고 이거하고 해가지고 입력하는 곳은 어디야? 한자가 쓰인 두 장의 족자. 이거. 아마 이거 빨간 거 이건 거 같은데? 빨간 거 이 한자를 이렇게 하는 거 같아요. 개어렵게 했네 이거는 좀. 그러니까 한자 잘 봐요. 이 빨간 게 여기 아래쪽, 이게 한쪽이 여기, 이쪽부터 쓸게요. 산. 아이, 너무 복잡하게 했네 이거. 제일 어렵게 했네. 이게 제일 어렵게 하는 것 같다. 빨간색. 이거는 풍? 풍이 어디야 근데? 헷갈려. 풍이 빨간색이니까 빨간색 풍. 여기다 풍. 그냥 됐네? 뭐지? 표창을 이렇게 두 개? 찌찌 같다. 뭔데? 이거 또 외우는 거다 또. 오, 왼, 오, 왼, 왼, 오. 개길어. 오, 왼, 왼, 오. 아야. 오, 왼, 오, 왼, 왼, 오. 어디다 쓰는 거지? 저거밖에 안 남은데 저거? 이게 막히면 별로군요. 하나 더 하자. 이거를 엥? <laughs> 아하하. O N O N N O. 술 갖고 술 이거 주정뱅이 아저씨 이거 드립시다. 아, 한 잔 한 잔 드세요. 야, 주정뱅이 아저씨 한 잔 드시고. 뾰롱. 이건 뭔데? 뭐죠? 숫자 쓰는 걸 거예요, 그럼. 이게 숫자 쓰는 거 같은데. 꽃의 숫자? 꽃이 어딘데? 모르겠다. 이거는 추리검, 주먹수. 야, 알려주는 거거든요, 이거? 딱 봐서. 수의 주먹, 그죠? 달마의 빨간색. 이거? 아, 이게 꽃이구나. 이게 꽃이고. 에라이. 아, 꽃하고 이거라고? 오케이, 오케이, 알겠다. 꽃이 두 개. 저거는 색깔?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인가 그냥? 시간 걸렸으면 맞추긴 맞췄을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뭔데 이거는? 맨 마지막? 주먹수? 하나? 응? 대답이 뭐야? 8, 4, 2, 1? 두 개. 어? 왜 내가 이거? 왜 이렇게 이상했지? 열었다! 아, 할아버지 왜 날 가뒀어요? 많이 놀랐잖아요. 연철아, 이 시련은 잘 견뎠네. 우리 쪽은 대대로 만 18세가 되면 <laughs> 이 방에 갇힌다고? 가둔 거잖아. 갇힌 게 아니고. 그런 규칙이 어제 생각났거든. 연철이가 잘 커서 나는 이제 미련이 없다. 어? 이제 슬슬 병원 갈 시간이라 나는 몰래 사라져야겠다. 닌자처럼. 저도 알바 가는 시간이라 갈게요.
그래, 조심히 가라, 연철아. 응, 할아버지도 다음에 또 놀아줄게요, 그럼. 왜요? 왜 으야? 짠. 걸리야. 무서운 거 아니었는데요, 이거? 뺨뺨. 이거 지연님 와가지고 일부러 이거 한 건데. 뿅뿅. 250코인. 미니게임을 사용하겠습니까? 미니게임까지 깔까요? 이건 귀여운 게임이야, 뭐. 아까 도망갔으니까 그것 때문에. <laughs> Play game go. 이거 다르고요. 봐서 바로 알겠다. 다른 거 없고. 그 틀린 그림 찾게요 이제. 이거 다르고. 연기 나오고 있고. 여기 그대로. 여기도 힌트 그대로. 여기도 그대로 돼 있고. 이런 퍼즐 게임 좋아하는 것 같아서 퍼즐 게임 좋지. 고양이, 귀여운 고양이. 방탈출 이건 귀여운 편이어서. 이거 뭐지? 이거 다르고. <laughs> 장기가 왜 있어? 이거 바둑에 장기 있고요. 참을인 참을인자 있고. 혹시 얘 다를 수도 있어. 저거 다 눌러봐요. 용? 뭐냐 넌? 갑자기? 용. 다 눌러봐야겠다. 이거 혹시 모른다. 너무 뜬금없는 데서 나오는 거 아니야? 뭐야 이거. 돼지 위에 갇혀있어 이거. 불쌍한 녀석. 다른 게 또 뭐 있지? 다 열어봐요 일단. 솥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. 없어 없어? 다 한 거 같은데 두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. 열었고 이거 방석 보자. 방석? 어? 어이? 너? 안 되는데? 선택이 안 돼. 응? 안 돼. 안 돼. 어? 아, 다른 거였어? 그래 그래. 들었다 올렸다. 아무것도 없고.
다 한 것 같아요. 하나만 찾으면 된대. 아, 이거 코인 써버리. 어떡하죠? 이거? 못 찾겠어요. 어딘지 모르겠어요. 아, 여기다 코인 쓴다고? 써. 알려줘. 여긴 나 찾지도 못했는데. 아, 웬 돼지가 있어, 이거. 자, 짜잔. 그래도 닌자스룸 아주 깔끔하게 플레이했습니다. <laughs> 내가 그동안 코인 많이 모은 거 이걸 위해서 이거 막히기 싫어가지고 지금 딱 한 거지. 가볍게 가볍게. 나이스. 하나 다 완성했습니다. 닌자스룸 하나 깼고요. Congratulations. 첫 화면 탈출 성공.